안녕하십니까, 세븐피싱의 세븐입니다. 자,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경기도 김포에 위치한 아리수낚시터로 찾아왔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각이 네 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 어, 제가 점심 먹고 들어와서 오후장을 조금 봤는데 대략 한 지금 열 마리 정도 잡았습니다. 낮 조황보다 요즘에 아리수낚시터가 밤 조황이 좋다고 하니까 자, 지금부터 아리수낚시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기가 막히게 올라왔는데. 어이구야. <laughs> 야. 자, 오늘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미끼는 자, 삼이삼을 쓰고 있고요. 찌는 요번에 삼월 중순쯤에 저희 세븐피싱에서 새로 출시될 자, 훈찌 다루마형, 다루마 형태 육십 센티미터에 어, 오늘 부력을 조금 세게 가봤습니다. 한 삼 점 팔 그램 정도 나가고요. 그리고 아래 채비는 자, 스마트 강선의 합사 대략 한 칠 센티미터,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네요. 그 정도 주고 아래 편대도 지금 약간 지금 시즌보다는 조금 세게 칠십을 달았습니다. 자, 칠십을 달았는데 제가 왜 이렇게 오늘 좀 세게 달았냐면, 자, 최근에 이쪽에서 낚시를 하신 분들이나 이제 조황이나 이제 뭐 컨셉 같은 걸 제가 물어봤었을 때, 어, 다소 고부력의 고편대가 좀 잘 된다고 해서 자, 오늘 요렇게 달아봤는데, 자, 일단 입질 폭은 그렇게 많이 높지는 않은데 일단 지금 현재 낮 상황이고 이따 밤에는 찌올림이 좋다고 하니까 혹시라도 밤에도 찌올림 별로 안 좋으면은 조금 더 낮게 낮, 낮게 한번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리수낚시터 오늘 제가 앉아있는 포인트인데, 어, 어차피 낮낚시에는 지금 대략 한 열세 마리 정도 잡았으니까 어, 저녁 먹고 밤낚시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자, 낚시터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쪽에는 자, 매점 앞 포인트입니다. 자, 텐트 자리, 이곳을 텐트 자리라고 그러는데, 자, 텐트가 참 요렇게 구성이 돼 있고, 자, 매점 왼쪽, 왼쪽으로도 텐트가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중앙장교가 요렇게 있고요. 이 중앙장교를 기점으로 자, 왼쪽 편은 자비터, 자, 오른쪽 편은 손마터입니다. 자, 그러면 장교를 한번 가볼까요? 자, 요 중앙장교고, 자, 여기 요렇게 아리수낚시터 준수사항이 써 있네요. 자, 그리고 이 중앙장교를 기점으로 자, 요 왼쪽 편은 자, 자비터고요. 지금 제가 낚시하고 있는 포인트는 자, 매점 앞쪽에 자, 첫 번째 자리, 텐트 자리 첫 번째 자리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중앙장교는 자, 자비터 쪽은 자, 밑에 방부목으로 되어 있고, 자, 위쪽에 지붕으로 되어 있는데, 이 낚시터가 중앙장교가 잘 나오고 낚시하기도 편하긴 한데, 자, 이쪽 밑에 쪽에 보시면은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보면은 고가 좀 많이 높습니다. 자, 이렇게 높아서 뜰채질하기가 약간 좀 불편하다는 그런 단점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고기만 잘 나온다면은 뭐 이곳에 낚시를 해도 뭐 상관이 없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중앙장교를 기점으로 오른쪽 손마터입니다. 자, 오른쪽 손마터인데, 자, 여기도 방부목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건너편 쪽에서도 방부목으로 되어 있는데, 자, 이곳 중앙장교는 자, 낮에, 자, 정면, 해가 정면이어서, 자, 오전에는 해가 안 들어오지만 오후에는 항상 해가 들어와서, 자, 여름에나 이럴 때는 건너편 쪽에서 하시는 게 그나마 조금 햇빛을 좀 피할 수 있고 역광이 아니어서 낚시하기 조금 더 편하실 겁니다. 자, 이거 낚시터 크기랑 그리고 그다음에 좌석수, 자, 요런 거는 자, 아리수낚시터 지기님이 지금 옆에 있는데, 자, 아리수낚시터 지기님 가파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하죠. 자, 가파님, 자, 고, 도망가지 마시고, 자, 자, 낚시터 소개 잠깐 해주시죠. 저녁 먹, 아니, 아니, 뭘 또 씻어.
아니, 나, 나, 나 옷 좀 갈아입고, 그리고 나 씻고 올게, 형. 씻어야 돼. 아, 이거 안 돼, 형. 나 운동화도 갈아 신고 나 해야 돼.
<laughs> 자, 이쪽이 이제 매점이고요. 자, 이곳은 지금 아리수낚시터 매점 아닌데 구역별로 다양하게 찌가 있고 훈지가 많이 걸려 있네요. 찌도 있고 간단한 소품들까지, 자, 나노추, 거기다가 요번에 나온 스마트 편대까지 어, 신상품들이 많이 들어와 있네. 자, 그리고 저희 세븐피싱에서만 판매하는 글귀도 있고요. 자, 떡밥과 아리수 가파가 군것질을 좋아해서 자기가 먹으려고 거의 다 지금 이렇게 구비를 하는데, 자, 과자부터 그다음에 라면, 그리고 음료수가 굉장히 많아요. 자기가 먹으려고 갖다 놓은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요렇게 다 구성이 잘 돼 있습니다. 자, 아리수 낚시터, 자, 곰돌이, 자, 곰돌아, 자, 앞에 봐봐. 자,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인사 한번 해줘.
아, 엄청 시크해 하여튼. 자, 그리고 아리수, 아리수낚시터는 씨씨티비가 아주 굉장히 많이 달려 있어서 혹시라도 도난의 위험을 위해서 어, 엄청 많이 씨씨티비를 달아놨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거의 잊어먹을 일이 거의 없을 것 같네요. 자, 어떻게 지금 자, 씻고 왔는데 인터뷰 다시 한번 할래요?
아, 인터뷰, 인터뷰 다시 해야지.
<laughs> 아, 시, 어, 깔끔해졌네.
예. 어, 깔끔해졌어.
예, 예.
어.
아리수낚시터 간략하게 이제 평수라든지 아니면 좌석수 이런 거 자비터랑 손마터 구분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손마터는 일 호지고요. 일 호지는 현재 수면적은 사백 평이고 좌석은 한 사십오 석 정도 나와요.
예.
그 대신에 넓습니다. 다른 데보다 넓고, 자비터 같은 경우에는 좌석은 육십 석이 넘는데 저희가 바라보는 이상적인 수는 오십 석 정도 됩니다.
음. 음.
그래야 좀 널찍하게 같이 낚시를 하실 수 있고, 자비터 같은 경우에는 수면적이 팔백 평 정도 되고요.
음. 자, 지금 뭐 대대적인 공사가 이루어질 거라고 예, 제가 소문을 들었는데 공사를 어떻게 할 예정이죠?
네, 일단은 방갈로부터 이번 주 바로 내일 시작하고요.
예.
방갈로에 있는 모든 거를 다 교체를 해드리고, 이제 빗물받이, 두 번째는 네, 장교 쪽 빗물받이 화장실 공사가 끝난 후에 올해는 물을 빼고 텐트도 이제 없앨 겁니다.
장교 쪽에 빗물받이. 아, 텐트 자리에 텐트를 없앤다는 거죠?
전체적으로. 네, 텐트를 다 없앨 겁니다. 텐트를 다 없애고 빗물받이나 방갈로나 이 둘 중에 한 가지로 네, 변화가 될 예정입니다.
아. 자, 고기 방류는 일주일에 얼마나 정도나 들어가죠?
지금 일단은 저희 수산업자가 시켜도 안 와요.
예.
고기가 안 나온다고. <laughs> 폐사 위험도 많고 해서 지금 실제로 고기를 넣지 말라고 했는데 넣어서 좀 많이 폐사도 하긴 했지만 지금 조황이 좋아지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이번 주부터 지금 아마 협상을 해서 주 사에서 오백 정도는 들어갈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정과장 이거 둘 중에 하나 알아서 네가 골라서 해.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두 번째.
어. 자, 지금까지 아리수낚시터 전경이랑 뭐 소개 잠깐 해봤고, 자, 저녁 먹고 본격적으로 밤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녁 낚시 하기 전에 일단 미끼를 개고 시작을 할 건데, 제가 어, 점심 먹고 들어와서 대략 한 열다섯 수 정도 잡았는데, 어, 그때까지는 삼이삼만 단품으로 써서 지금 미끼를, 미끼를 써서 잡아냈는데, 어, 뭐 그렇게 좀 찌올림이 좋지도 않고 조황도 그렇게 좋지도 않아서 어차피 본격적인 밤낚시로 시작 들어가기 전에 글루텐하고 미끼를 좀 다시 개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집어제겸 미끼 삼이삼을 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쿠아텍, 자, 어부는 자, 고봉으로 자, 이렇게 세 컵, 자, 그리고 찐버거 두 컵입니다.
삼이삼도 집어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약간 푸석푸석하게 고봉으로 뜨면은, 자, 이렇게 되면은 집어제 겸 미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저는 오늘 깎기로 약간 미끼용으로 사용할 거여서, 자, 깎기로, 자, 두 컵, 자, 요 백배 조요미, 자, 요렇게 고봉으로, 자, 한 컵입니다. 자, 요렇게 잘 섞어서, 자, 그 다음에 요 물약을 쓸 건데요. 자, 요 물약은 삼, 이, 삼, 즉 물이 세 컵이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일단 물을 한 컵, 자, 두 컵을 넣고요. 그 다음에 침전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자, 잘 흔들어 주신 다음, 자, 이 물약을 한 컵을 추가를 해서 잘 섞은 다음에 한 번에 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삼, 이, 그 다음에 이게 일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물이 세 컵이 들어갔는데, 자, 요거는 왜 물량에 추가를 안 하냐고, 이렇게 되면 삼, 삼, 삼 아닙니까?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는데, 자, 이 쌀 같은 거는 첨가제고 물을 먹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요거는 물, 물성을 무시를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집어제 겸 미끼가 완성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글루텐을 갤 겁니다. 자, 글루텐 같은 경우는 바가지를, 자, 물기가 없게끔, 자, 수건으로 잘 닦아 주신 다음에, 자, 밀키스를 쓸 건데, 자, 일단 밀키 한 봉입니다. 자, 밀키 한 봉에, 자, 스노우 글루텐, 자, 이렇게 깎기로, 자, 오십 씨씨. 자, 여기다가도 물약을 넣을 수는 있는데, 물약을 넣게 되면 약간 끈끈함이 생기다 보니까 글루텐에는 조금 잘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뭐 물론 활성도가 좋을 때 끈끈하게 사용할 때는, 자, 요 물약이 어느 정도 발휘를 할 수 있는데, 자, 지금같이 아직까지 수온이 이렇게 오르지 않는 상태에서는 어, 끈끈함보다는 약간 좀 잘 풀어지게끔 사용을 할 거여서 오늘은 물약을 넣지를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은 한 컵, 두 컵, 그리고 세 컵 조금 안 되게. 자, 이 글루텐을 가볍게 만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니면 동그랗게 뭉쳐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는 뭐 하우스도 아니고 하니까 약간 뭉치도록 동그랗게 공 형태로 만들어서 띄어쓰는 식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살살살살 돌리게 되면은 글루텐이 물을 먹으면서 부서지고요. 벽면으로, 자, 이렇게 치대면은, 자, 글루텐의 점성이 조금씩 생기면서 뭉쳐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글루텐이 서로 자, 뭉쳐지려고 할 때, 자, 이렇게 그만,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 자, 이렇게 뭉친 다음에, 자, 쟁반 위에 올려두고 조금씩 띄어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밤낚시 쳤습니다. 지금 저녁 먹고 계속 집어하다가 조황이 좀 안 좋아서 잠깐 쉬었다가 시작을 하는데, 자, 지금 짝밥을 쓰고 있는데, 자, 바늘 색깔을 달리해서 글루텐 먹고 나왔네요. 야, 끈적하게 벌어지네. 오휴. 요이. <laughs> 뭐 올라오는 거야 이거? 야, 입질 짧다. 자, 요번에 양글루텐 넣었는데 글루텐 먹고 나왔습니다. 어우, 이건 잘못 걸렸나 본데 입질이. <laughs> 이야, 이야, 엄청 크다. 이야, 이야, 이야. <laughs> 거의, 거의 오자인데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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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이야, 이야, 잠깐만, 잠깐만, 우와, 우와, 엄청난 대물입니다. 와, 잠깐만, 야, 야, 지금 뜰채 밖으로 꼬리가 이 정도 나올 정도로, 와, 야, 엄청 크네. 야, 이거 길이 한번 재봐야겠는데? 준태야, 계측자 없어? <laughs> 거의 사십, 예, 사십사 자 정도, 사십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예, 우와, 예, 한 사십사. 엄청 크네, 진짜. 와. <laughs> 우와. <laughs> 뭐야, 이거. 오, 쉣. <laughs> 아, 오늘 사고 많이 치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쁘게 올라온다. 자, 지금 시각 대략 한 열 시 반 정도 됐는데, 자, 지금 제 옆에 어제도 낚시하신 분이 계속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어, 요즘 패턴이 약간 늦은 밤 한 열한 시 정도부터 찌올림이 좋아진다고 하니까, 뭐 지금 제가 오늘 기물을 조금 세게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올림폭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고기 잡고 챔질하는데 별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해보다가 만약에 너무 기물이 센 것 같고 못 올릴 것 같다 싶으면은 바꾸도록 하고요. 낚시하고 있는 곳의 수심은 대략 한 이 미터 한 삼, 사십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미끼는 자, 요렇게 집어제와 글루텐을 짝밥으로. 자, 어떨 때는 글루텐 먹고 어떨 때는 지금 집어제를 먹고 있어서 계속 짝밥으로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맨날 하우스에서 서치 키고 하다가 케미를 끼 꼽고 하고 있는데 입질이 조금 약해서 감잡기가 조금 힘들긴 합니다. 자, 그래도 자비터 가시게 되면은 웬만한 곳은 다 서치를 금지했으니까, 저도 오늘 건너편에 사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케미 낚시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케미 낚시만에 또 짧게 올라오는 또 묘미가 있네요.
아이고, 잘 올라온다. 오우, 와우. 야, 이거 대물인데? 안전벨트 걸렸네. <laughs> 으쌰. 아이고, 야, 기가 막히게 탔는데. 오케이. 자, 지금 밤이 깊어가면 깊어갈수록 찌올림 폭은 조금씩 좋아지기는 하는데 인터벌이 조금씩 길어지네요. 자, 현재 시각 한 시가 다 돼가는 시간으로, 자, 내일 스케줄 때문에 오늘 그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심 먹고 오후부터 지금까지 대략적으로 한 삼십 수 정도 했고요. 뭐 폭발적이진 않지만 그냥 간간히 재밌게 나왔습니다. 근데 날씨도 지금 많이 추워지고 해서 원래 오늘 출조 계획이 없었고요. 어, 지인분들께서 오늘 좀 아리수가 잘 나온다고 해서 이쪽으로 출조를 했는데, 뭐 오늘 날이 그렇게 좀 잘 안 맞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아직 때가 일어서 그런 수도 있지만, 자, 오늘 말고 이제 점점 날이 따뜻해지기 시작하면은 아마 한 삼, 사일 정도 후에는 어, 좀 잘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아리수낚시터가 이제 방가로부터 이제 장교 시설이 좀 새롭게 꾸며진다고 합니다. 이제 그때 되면은 한 번 더 들어와서 오늘은 외포를 했지만 쌍포로 제대로 한번 손맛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지인분께서 제 옆에서 낚시 중인데, 어, 아리수낚시터를 최근에 좀 많이 들어오셨답니다. 근데 시간대가 새벽 두 시부터 아침장까지, 한마디로 여섯 시 정도까지가 조황이 가장 활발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셨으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는 다른 장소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으이씨, 으이야. 자, 다음에 만나요. 오후.